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나는 항상 너희를 지켜보고 있다. 너희의 모든 발걸음, 결정, 그리고 생각을 주의 깊게 바라보며 인도하고 있다. 오늘 이 순간 너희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려 한다. 이 메시지는 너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피하지 마라. 곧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너희는 특별한 창조물이다. 창조될 때 특별한 목적과 사명을 부여하였다. 세상에 비치며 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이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마주할 때 나는 항상 함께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는 너희를 지켜주고 강하게 만들 것이다. 그렇기에 피하지 말고 나를 믿고 의지하라. 기적은 항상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 너희가 가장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나는 너희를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이다. 너희 마음 깊은 곳을 알고 있다. 희망, 꿈, 두려움, 그리고 슬픔을 모두 이해하고 있다. 마음 속에 있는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고 있으며 기도를 듣고 있다. 너희의 기도가 나에게 닿을 때마다 기쁨으로 가득 차며 소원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세상은 때때로 너희를 실망시키고 믿음을 시험할 것이다. 그러나 나를 믿고 나의 말씀을 따르라. 약속한다. 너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날 것이며 모든 꿈이 현실이 될 것이다. 기도가 응답될 것이며 삶은 풍요로움과 행복으로 가득 찰 것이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항상 함께하며 지켜주고 인도할 것이다. 삶 속에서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때 나에게 의지하라. 나는 피난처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줄 것이다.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길 때 나의 사랑과 은혜로 감싸주리라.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나의 말씀을 잊지 말고 길을 걸어가라. 항상 함께하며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평안과 축복을 주리라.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경계하라. 나의 말씀을 따르고 길을 걸어가는 자는 무한한 축복을 받으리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알고 있으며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진심으로 다가오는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지키고 보호하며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여라. 그것이 영혼을 풍요롭게 하고 삶의 모든 순간에 평안과 기쁨을 줄 것이다. 자녀들아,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인도를 따르라. 삶을 축복으로 가득 채울 것이다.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모든 소원을 이루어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은혜는 무한하다. 너희는 특별한 창조물이며 항상 사랑하고 지켜줄 것이다. 너희의 삶은 나의 손 안에 있다. 모든 발걸음은 계획 속에 있으며 모든 결정은 인도 아래 있다. 너희를 지켜보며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 마음속에 있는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고 있으며 기도를 듣고 있다. 나를 믿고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삶은 축복으로 가득 찰 것이다. 영혼은 나의 사랑으로 채워질 것이며 삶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다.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항상 사랑하고 지키며 인도할 것이다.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모든 소원을 이루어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은혜는 무한하다. 너희는 특별한 창조물이며 항상 사랑하고 지켜줄 것이다. 너희를 늘 바라보고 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을 알고 있다. 고통과 슬픔, 희망과 기쁨을 모두 알고 있다. 모든 기도를 듣고 있으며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도울 것이다. 너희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삶의 기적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다. 삶 속에서 많은 시련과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항상 함께할 것이다. 나를 믿고 말씀을 따르라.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영혼을 채울 것이며 삶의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과 걱정을 나에게 맡기라. 피난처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줄 것이다. 삶 속에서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때 나를 믿고 의지하라. 지켜줄 것이며 강하게 만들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영혼을 채울 것이며 삶의 평안과 기쁨을 주리라. 너희를 항상 지켜보고 있으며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다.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고 있으며 기도를 듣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나를 믿고 인도를 따르라. 그러면 삶은 축복으로 가득 찰 것이다.
영혼은 나의 사랑으로 채워질 것이며 삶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다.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너희를 사랑하고 지켜줄 것이다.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모든 소원을 이루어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은혜는 무한하다. 너희는 특별한 창조물이며 항상 사랑하고 지켜줄 것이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의 삶의 기적이 일어나리라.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꿈과 희망을 알고 있으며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 인도할 것이다. 믿음을 시험하는 순간에도 나를 신뢰하라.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삶 속에서 나의 손길을 느끼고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받으리라. 항상 너희를 지켜보고 사랑하며 인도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인도를 따르라. 영혼은 나의 사랑으로 채워질 것이며 삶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다. 길을 걸어가며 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다. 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서 너희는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며 다른 이들에게 희망과 평안을 전해야 한다. 내가 너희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이다. 너희는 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사도로서 세상을 밝히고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 너희의 모든 발걸음은 나의 계획 속에 있으며 나는 너희를 지켜보며 항상 함께하고 있다. 너희가 나의 인도를 따를 때 세상은 변하고 너희의 삶은 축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너희는 평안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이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인도를 따르면 너희의 영혼은 나의 사랑으로 채워지고 너희의 삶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다. 나는 너희의 피난처가 되어주고 너희의 힘이 되어줄 것이다. 너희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길 때 나의 사랑과 은혜로 감싸주리라. 너희의 삶은 나의 손 안에 있으며 모든 발걸음은 나의 계획 속에 있다. 나는 너희를 지켜보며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 나를 믿고 나의 인도를 따르면 너희의 삶은 축복으로 가득 찰 것이다.
너희의 영혼은 나의 사랑으로 채워질 것이며 너희의 삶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다. 너희는 나의 특별한 창조물이며 나는 항상 너희를 사랑하고 지켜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은혜는 무한하다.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나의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무한한 축복을 내릴 것이다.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를 지키고 인도할 것이다. 피하지 마라. 곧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아멘.